이공이오 이 학기 기말고사 대비 사 강 기후변화 단원 주간 테스트 십이 번 문제 풀이입니다. 대기 대순환에 의한 지표 부근의 바람과 표층 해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바로 갑시다. 위도 삼십 도는 하강기로 발달하면서 저압대? 한번 상상할까요? 그죠? 우리 간단하게만 이렇게 해갖고, 그죠? 됐죠? 여기 저기압, 그 다음에 고기압, 그 다음에 저기압, 고기압이었죠. 그죠? 여기 영 도, 그 다음에 미니 구십 도, 그죠? 간단하게 갈게요. 위도 삼십 도, 그죠? 삼십 도, 여기, 여기 삼십 도, 그죠? 뭐 고기압이죠. 하강기류 맞죠? 근데 저압대가 아니라, 그죠? 고압대죠. 고기압. 그죠? 저기압은 상승기류죠. 어, 바로 틀렸고. 이번에 페렐순환. 자, 페렐순환. 여기 극순환. 그 다음에 페렐순환. 그 밑에 헤들리순환. 맞죠? 페렐순환요. 냉각된 공기 하강으로 만들어졌으므로 직접순환 이거 아니라 그랬죠. 그죠? 냉각된 공기 하강은요, 여기, 여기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와서, 그죠? 됐죠? 이렇게 올라간 거였죠. 요거는 극순환, 극순환. 그죠? 됐죠? 극순환과 헤들리 순환은 직접이고요. 됐죠? 페렐은 간접이었죠. 어, 틀렸죠. 틀렸죠? 자, 삼 번에 지구가 자전을 하니까 세 개의 순환세포 생기고요. 안 하면 한 개만. 그죠? 지표는 북풍만. 기억하시죠? 많은 거 안 되죠. 그죠? 틀렸고요. 됐죠? 사 번 맞죠? 사 번. 그죠? 기억하실까요? 어, 편서. 됐죠? 요 밑에 무역풍. 그죠? 괜찮을까요? 북반구는 됐죠? 시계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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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죠. 됐죠? 됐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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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적도 무역풍. 그죠? 편서 편서풍. 어, 북태평양 해류 어, 편서풍. 됐죠? 남반구 반대죠? 그대로 가시면 되죠. 반쪽 아래로 그린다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확인될까요? 이번엔 반시계. 될까요? 요거 남적도. 요거 남극순환요. 편서풍. 요건 무역풍. 그죠? 편서 편서. 그죠? 될까요? 편서풍 맞죠? 남극순환요. 마지막 오 번에 헤들리 순환에 의한 지표 부근에 말하면 편서풍. 헤들리는요 무역풍이죠. 그죠? 아, 틀렸네요. 정답은 사 번만. 확인되셨죠? 이공이오 이 학기 기말고사 대비 사 강 기후변화단원 주간 테스트 십이 번 문제, 어, 십삼 번 문제인가요? 어, 십이 번 문제였고요. 정답은 사 번이 맞습니다.